아, 이 새끼를 못 이기겠네.
아, 이거 탄도가 너무 높아. 거리가 이러면 안 나는데.
나래도 견제를 해야 되는데.
야, 이게 뭐야, 이 거리가. 어우, 잘 갔지.
자꾸 땡기네. 오우, 나이스.
어우,
실수가 없어, 이 청년 새끼는.
야, 벙커를 피해서.
오, 짤.
아, 약간 두껍게 들어갔어.
짤.
곡소리 나온다.
좋은데 왜? 아, 야간데?
에이, 그걸 택도 없다, 이씨.
아씨.
요.
<laughs> 오.
아, 너 많이 봤어.
나가! 나가, 나가, 나가! 아이씨.
살짝 열렸는데? 오.
달랬는데?
깐트롤샷.
달랬는데?
이야, 깐트롤샷. 오.
어우.
이야.
와, 이거 좋다. 근데 이것도 땡긴 거지, 지금. 기본적으로 땡기네, 이놈이. 어, 좋다. 좋다.
야, 들어갔어. 오.
교정했네. <laughs> 어, 좋다. 에이.
와, 이씨, 택도 없네.
아까 그게 맞았네.
아까 처음 게 맞았네.
<laughs> 아까 그게 맞았네. 야, 그럼 나는 부담 없이 그냥 후려 깔겨.
존나 세게 쳐. <laughs>
핸디캡 1번 홀입니다. 화이팅!
아니, <laughs>
어우, 똑바로 잘 가는데?
아니, 이렇게 이래 칠려 그러는데 왜 이렇게 똑바로 가는겨?
어우, 페어웨이, 페어웨이.
땡겼네. 똑바로 간 게 아니고.
못 넘기네, 비거리가. 아우, good shot, good shot.
페어웨이를 지켜라.
Good shot, good shot. 어우, good shot.
아, 땡긴다더니 이제 밀려 이제.
민호도 우측.
새끼 저거.
야,
짧어? 아, 따 씨발.
다 이쪽 우측에 뭐 자석 있나 봐. 다 일로 오네. 그래도 이쪽이 오르막 퍼트야 이쪽이 그래도.
이쪽이 내리막인가 이렇게? <laughs> 아, 세다. 거기 라이 안 좋잖아. 아유, thank you. 아유, 아주 그냥 잘했어. <laughs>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약에? 아, 너무 많이 봤나? <laughs> 라이를 너무 많이 봤네.
야, 이번.
<laughs> 들어갈. 2.3!
와, 너무 많이 봤어.
그렇지. 어우, 샤. 뻥?
야, 잘 쳤는데 이게 벙커라고?
또 뻥? 또 뻥! <laughs> 오케이, 오케이.
와.
<laughs> 참 벙커 좋아해, 이 양반. <laughs> 그린 옆에 벙커 이런 거. 떨어질 때고 벙커. 어우, 넘겼어. 어우, 좋아.
야, 얘는 우측 벙커다.
아유.
뭐 좌측만 있는 줄 알았지? 안 가네.
<laughs>
아씨. 안 가네.
턱에 맞았어. <laughs> 야, 턱에 맞아서 저렇게 튀어나온 것도 처음 보네.
아이씨. 아이씨.
Nice out.
어, 좋아, 좋아. 아, good shot. 아, 그러니까.
오, 붙었어.
그러네. 세게 쳐야 되네. 그래도 짧네.
생각보다 높더라고.
그러게. 야. 와. 이번에 좀 깐 느낌 아니었냐?
아니, 아니. 너무, 너무 타고 올라왔어.
제발, 제발, 제발요.
아.
<laughs> 이분으로 막으려고 뭐가 했었는데. <laughs> 들어갔어, 왜.
Nice 파요.
자신을 가져, 좀. 자신. 어?
너 넣으면 네가 먹는 거야.
똑바로? 똑바로. 에헤.
나이스.
어우, 잘 맞았다. 넘어간 거 아니야, 이거?
넘어가지는 않을 것 같아. 몇 점이냐, 오늘.
야, 세게 쳐도 저러네.
야, 15점.
와, 씨발, 15죠? 그러니까. 야, 씨발. 가운데 들어갈 것 같은데, 느낌이?
2점. <laughs> 야, 너, 아까 민호 15점이었나?
네.
곱하기 2는 몇 점이야? 야, 이거 꼴찌 안 했다, 씨. <laughs> 아우, 가만히 찍어 재밌네.
이거 장갑 잘 썼다.
네가 드라이버에서 이렇게 죽고 그러지는 않는데, 그지?